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 팔월 십이일 어, 여름 중반입니다. 휴가철 막바지 해갖고 힐링 낚시 오늘 나왔습니다. 여기 앞에 계시는 저희 고수님들 두 분 모시고서는 오늘 자, 큰 거 못 잡으면은 집에 안 가는 거로 해서 한번 즐겁게 힐링 낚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파이팅들 하십시오.
예.
파이팅! 자, 고수님 올라오나요? 올라오나요? 아유, 자, 볼락, 자, 올라가면서 올라왔습니다. 볼락. 아, 예, 야, 한 삼십 분 만에 올라왔습니다.
어우.
그래도 요 동네 안 하고. 아니, 이 정도면 원래 힘이 좀 느껴지셨을 텐데.
아, 느꼈어요.
네. 아주, 음.
이게 살살살 먹더라고.
자, 안주거리 하나 나왔습니다.
야, 이거 괜찮은데?
<laughs> 야, 자, 그래도 고수님, 자, 고수님 값어치는 했습니다.
예.
네, 퇴근 준비해도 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아이, 그래도 간만에 그냥 아주 매동 없다가 이제부터 잡겠습니다. 저도 한 수 올라오겠습니다. 둥둥둥둥둥둥 뭐냐 뭐냐 뭐냐.
Yes.
아이고, 구인용으로 하나 안 하고 추가하겠습니다.
자,
바닥은 아니시죠?
아, 입숨이 달린 것 같습니다.
아, 다른 것 같아요. <laughs> 혹시 돌멩이 올라오는 건 아니시죠?
아, 나이스.
아, 야, 야, 뭐야 이거 안 하고 막 인제, 인제, 인제서 나오네. 연달아 아주 그냥. 아, 얘는 씨알이 괜찮은데요? 얘는, 어, 얘는 그나마 좀 씨알이, 아, 네, 아, 싱싱합니다.
감사합니다.
좋습니다.
네, 사장님.
그래서 살짝 올라왔었어. 아, 안 하고네.
오, 이제는 반갑지도 않으실까? 매, 매번 잡으시더니 그냥 의뢰, 나, 예, 의뢰 그냥 나오는.
아니, 나 그게 아니라 이거, 얘가 튀어서. 아니, 아까는 이거 물고 타닥 갔는데 이거는 얘가 갑자기 물고 쭉 가더라니까요.
<laughs> 어, 예, 네.
그래가지고, 아, 이거 물고기인가 보다 했어요.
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또 한 수 올라갑니다. 자, 고수님 바로 또 바로 올라오고 있습니다.
걸었는데, 야, 드디어 잡았다.
야, 야, 자, 고수님도 드디어 자, 안 하고 한 수 추가요.
오, 나이스.
어, 저, 이거 안 하고 구워 먹게.
아, 없는 것 같은데.
그래요? 딱 챔질할 때 딱 걸린 것 같은데.
야, 다 뺏겼네.
아, 다 따먹었네. 아,
어?
자, 고수님도 우럭 또 우럭, 우럭 한 수.
팍 떠는데? 아, 이거 물고기, 물고기
아니, 야, 이제 안 보이시는데도 물속에 뭐가 있는데, 이제 딱 이 감을.
그래, 물고기네.
<laughs> 자, 우럭 한 수 또 추가요.
이게 팍 떠네.
바라락 추가.
바닥에서 빠지는 거죠.
오케이. 안 걸렸어.
자, 마지막으로 한번 넣으시고서는 철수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
네. 네. 있는 것 같습니다.
자, 마, 마지막 캐스팅, 라스트 캐스팅, 꽝.
아.
자, 고생들 많으셨습니다. 하여튼 오늘 고생들 많으셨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뭐 있어? 야, 일로 와. 젓가락 들고 와.
어, 저기 피겨 걸어달래. 자기 벌레 자고 안 나오고.
작은 천, 작은 천, 작은 천 원에.
배 아프대.
야, 이리 와.